재물운을 높이는 데 있어 여러 전통적 방법 중 하나로 손가락에 반지를 끼우는 것이 있습니다. 풍수학에 따르면 각 손가락은 다른 종류의 운을 상징하며 특히 재물운과 관련된 에너지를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재물운을 증진시키고자 하는 분들을 위해 어떤 손가락에 반지를 끼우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엄지. 엄지는 일반적으로 의지력과 자신감을 상징합니다. 재물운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진 않지만 강인한 의지와 자신감은 재물을 얻기 위해 필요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나 전통적인 풍수에서는 엄지에 반지를 끼는 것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엄지는 다른 손가락들과 달리 독립적인 위치에 있어 반지를 끼움으로써 운을 분산시킬 수 있다고 봅니다. 검지. 검지는 권력과 리더십을 상징하며 사회적 지위의 향상과 관련이 깊습니다. 재물운을 증진시키고자 할 때 검지에 반지를 끼우는 것은 사회에서의 성공을 통해 재물을 얻고자 하는 의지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특히 금이나 옐로우 골드로 된 반지를 검지에 끼우는 것은 사회적 성공과 재물운의 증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중지. 중지는 균형과 책임감을 상징합니다. 재물운과 관련하여 중지에 반지를 끼우는 것은 재물의 균형 있는 분배와 안정적인 관리를 의미합니다. 이는 재물을 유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실버나 화이트 골드 같은 금속으로 만든 반지를 중지에 끼우는 것이 좋습니다. 약지. 약지는 관계와 감정을 상징합니다. 특히 재물운과 관련해 약지에 반지를 끼우는 것은 재물을 유치하는 데 있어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상징합니다. 인간관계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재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루비나 에메랄드 같은 보석이 박힌 반지를 약지에 끼우면 인간관계를 강화하고 재물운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은 창의력과 표현력을 상징합니다. 재물운과 직접적인 관련은 덜하지만 새끼손가락에 반지를 끼우는 것은 창의적인 방법으로 재물을 창출할 수 있는 능력을 상징합니다. 특히 다이아몬드나 크리스탈 같은 투명한 보석이 박힌 반지를 새끼손가락에 끼우는 것이 창의적인 사고와 재물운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재물운 증진을 위해 반지를 끼우는 것 외에도 긍정적인 태도와 노력이 필수적입니다. 재물은 단순히 물질적인 가치를 넘어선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따라서 재물을 존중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우리의 재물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항상 기억합시다.